함께할 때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그런데 마귀에게 속아
그런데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죄를 짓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마귀 자녀가 되어
마귀 자녀가 되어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살다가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살다가
영원한 불행, 지옥 갑니다.
영원한 불행, 지옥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모든 문제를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해결하시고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습니다.
마귀를 이기시고
마귀를 이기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믿고 내 마음에 영접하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내 마음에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가 되어
하나님 자녀가 되어
참 행복을 찾고
참 행복을 찾고 영원한 행복, 천국 갑니다.
영원한 행복, 천국 갑니다.
저를 따라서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전 죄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 열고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자녀의 축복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나를 구원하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잘했죠? 안 지워요. 지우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예. 다시 적어 놓으세요. 자, 습관에 대해서 막 지우는데 지우면 안 되죠. 자, 지금 예배이기 때문에. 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250페이지. 그죠? 로마서 8장 37절. 우리 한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자, 어떻게 이길 수 있냐? 우리 지금 렘넌트가 구원의 길 그렸습니다. 그죠? 자, 오늘 승리의 핵심.
방향을 이상하다.
자, 어떻게 승리할 수 있냐? 이 십자가의 도, 구원의 길, 이 복음의 말씀이 내한테 각인 뿌리 체질되면, 자, 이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면 반드시 승리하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내가 이 복음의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결단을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결단. 다니엘 1장 8절에서 9절. 다니엘이 그죠? 작은 결단 했는데 결국은 바벨론을 살리고 왕들을 살렸어요. 자, 이 결단할 때 어떤 것이 계속 확인되지나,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구나.
이게 계속 확인되어져요. 그래서 요셉은 노예로 가든 감옥으로 가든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뭐야? 나와 함께 하신다. 여호와께서. 창세기 39장 2절. 자, 이 작은 결단할 때 하나님 함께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사람 살리고 승리하는데 눈에 보이지 않게 또 사람을 통해서 속여요. 그때 뭡니까? 저와 여러분은 즉시 결박시키면 돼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누구라더냐 물어본 다음에 답을 기다리니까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했어요. 이 내용 알고 고백했다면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천국에서 네게 준다. 그리고 내가 이제 십자가 지고 죽고 다시 살아날 거다. 이러니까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죠? 베드로에게 그죠? 마태복음 16장 23절 24절. 사단아 내 뒤로 꺼져라. 물러가라. 그리스도 이름으로 십자가에도 복음으로 즉시 결박. 그래서 이 복음으로 각인뿌리 체질되면 반드시 승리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승리해야 되는데, 자, 승리의 조건이 있습니다. 자, 승리의 조건. 자, 보세요. 첫 번째, 성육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에 찾아오셨습니다. 말씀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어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같은 형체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십자가, 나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죄인의 신분이 있던 나를 위해 대신 죽으셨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지신 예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부활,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성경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났습니다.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 소망, 산소망 갖게 하셨습니다. 함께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영접한 자의 마음속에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신 자를 누구도 손댈 수 없음 됩니다. 언약 조건이 뭐냐? 승리의 조건 한마디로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가지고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 속에 안에 주인 삼으시면서 함께해요. 그래서 자, 찾아보세요. 요한 1서 5장 18절. 요한 1서 5장 자, 18절 보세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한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그죠? 이 사단은 하나님 자녀를 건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뭡니까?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지치게 하고, 그죠? 내일로 미루게 하고, 그러니까 우선순위 받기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속지 않고 조금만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가지면 돼요. 그래서 오늘 뭡니까? 승리의 확신을 가지세요. 승리의 확신을 딱 가지세요. 자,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떠한 경우에도 넉넉히 이기는 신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망하는 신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승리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죠? 저와 여러분 반드시 부활하셔가지고 하나님 만나야 되죠. 또 주님이 재림할 때 우리 육신도 부활해서 다시 만나요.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자, 마지막 절이죠. 15장. 57절, 58절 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저와 여러분이 하는 조금, 그죠? 눈곱만큼 애들 말로 하는 그것도 하나도 헛되지 않는다. 자, 보세요. 고린도후서 2장 14절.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래서 이 확신 가지고 늘 저와 여러분은 감사, 그죠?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돼요. 그래서 이 확신 가지고 함께하기 때문에 오늘 이 분에게 혼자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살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말씀을 하신 주냐? 함께하기 때문에 늘 감사하면서 당신은 이제 뭐 하면 되느냐? 하나님께 무엇을 하든 영광 돌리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33절. 뭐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기에 방향 맞추면 됩니다. 그러면 승리합니다. 왜냐? 이 십자가로 다 이겼기 때문에. 그죠? 자, 이 십자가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그죠? 예배 드리면서도 욕하고 싸우고 마귀가 하는 이간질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안 속는 방법, 결단. 나는 마귀한테 절대 속지 않으리라. 그죠? 그리고 뭐야? 구원의 길 집중하는 겁니다. 나처럼 해보세요. 이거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죠? 당신처럼 무너진 사람, 당신처럼 훌륭한 사람 많지만 전부 다 어려워서 지금도 보세요. 이번에 사람들 자살하고, 그죠? 이게 아무것도 아니고 결국은 여기에 잡혀서 해방 못 받았어요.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 살릴 수 있도록 대상자. 이 보세요. 렘넌트가 여기 보니까 좋아하는 사람 적어놨어요.
좋아하는 사람.
이름 적으면 들킬까봐. 혼자 말해야 되니까. 그죠? 좋아하는 사람. 응? 그죠? 괜찮아요. 본인 알아도, 그죠? 죽는 거죠. 저 어디 어디 미용실 원장. 그죠? 뭐 이발소 원장님 모르면은, 그죠? 무슨 슈퍼마켓 사장. 그죠? 또 어디 어디 예쁜 친구 뭐 이렇게 적으면 돼요. 그리고 나중 이름 하면 이름 적으면 된다니까. 자, 그거 딱 할 때 하나님이 알아요. 마귀가 속여요. 원하도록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적어놓고 뭡니까? 우리는 살리는 방법을 알잖아요. 그 사람을 만나서 초청하고 가기도 하고 연결도 시키고 이래가지고 반드시 뭡니까? 같이 구원의 길 딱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안 망해요. 제목 자체 그죠? 승리하는 신분인데 나오잖아요. 그래서 속지 말고 조금만 이 복음에 각인 뿌리 살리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 축복 가지고 가는 곳마다 사람 살리는 확신 가지고 제자 남김으로 시대의 흑암 문화를 빛의 문화로 바꾸는 축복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확신을 다 받습니다. 마지막 승리 확신 가지고 가는 곳마다 사람 살리고 제자 남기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십자가에도 복음에 결단하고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 누림으로 가는 곳마다 제자 남길 수 있도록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이제는 모든 문제 해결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승리 확신 가지고 현장 살리고 제자 남길 모든 전도제자 머리 위에, 교회 위에, 오늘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과 렘넌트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